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양의 문이 되시는가? 첫째로 구원의 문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그랬습니다. 구원을 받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 내가 문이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구든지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원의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그렇지만 또 그럼 누구나 다 구원받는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여기 또 누구든지라는 말에는 또 어떤 의미가 더 하나 들어가 있느냐? 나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맞아들이고 영접해서 그 문으로 들어가면 누구든지 구원을 얻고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요게 조건절이잖아요. 조건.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유일한 길이다. 다음으로 평안의 문. 자, 평안의 문으로 오셨어요. 여기 보니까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읍에 사는 사람들은요, 편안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성문을 활짝 열어놓고 안심하고 성문으로 들어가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대적들이 쳐들어오고 전쟁이 일어나고 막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성문 굳게 닫아. 들어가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무엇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 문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평안함, 안심, 안전, 쉼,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으로 들어가고 나가야만 평안한 거예요. 양의 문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이 평안함과 안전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여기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의 꼴을 얻는 문이에요. 십 절 말씀 참 중요한 요절인데 한번 읽어보십시다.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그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자들, 예수님을 양의 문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꼴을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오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주님은 양의 문으로서 구원의 문이 되시고 평안의 문이 되시고 생명의 꼴을 주시는 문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고, 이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양이다. 목자가 있어야 나는 산다. 주님만이 나의 참 목자시고 선한 목자시다. 이런 믿음 가지고 우리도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모시고 인도하신 우리 안에 이렇게 거할 때에 이 은혜를 받아 누림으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그 은혜 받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우리가 주위에서 우리 가정에서 일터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죠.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받아 누리시고 늘 주의 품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